보통 빈혈하면 철분이 결핍된 빈혈을 우리가 많이 생각할 수 있는데, 빈혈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철분 결핍성 빈혈이 있지만 또 비타민 B12로 인한 빈혈도 있고, 단백질이 부족해서 오는 빈혈도 있고, 또 아연이 부족해서 오는 경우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적혈구의 여러 가지 철분이나 헤모글로빈 수치도 검사하게 되고, 보통 간과되는 것 중에 하나가 페리틴이라고 있습니다. 이 페리틴 수치를 꼭 체크를 해봐야 돼요. 페리틴 수치가 정상은 30에서 100 정도 되거든요. 이게 30이 넘으면 괜찮은데 30이 아래다. 그러면 이제 소적혈구성 빈혈, 철분 결핍성 빈혈로 우리가 의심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철분은 정상이라고 하면 뭘 의심해야 되냐면 비타민 B12로 인한 빈혈이 또 생각할 수 있는데, 소위 말하는 악성 빈혈이라고 해서 위장 속에 내재적인 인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intrinsic factor라고 하는 인자가 단백질이 나와서 몸 안에서 고기를 먹으면 고기 속에 있는 비타민 B12를 딱 같이 결합을 해서 몸으로 흡수를 시켜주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위장이 안 좋거나 이제 제산제를 많이 드셨거나 치아가 안 좋아서 고기를 잘 씹지 못하거나 아니면 채식주의자, 만성 위염, 위축성 위염이 있는 분들은 이런 intrinsic factor가 고기 속에 있는 B12를 결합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소장에서 흡수를 시켜주지 못하니까 결과적으로는 비타민 B12가 부족하게 되죠. B12가 부족하게 되면 첫 번째 빈혈이 오지만 머리가 아플 수도 있고 어지러울 수도 있고 손하고 발이 저릴 수도 있고 심장에 어떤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 우울하거나 불안한 것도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는 megaloblastic이라서 이 적혈구 세포가 너무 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미성숙한 상태로 이 골수에서 혈액 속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B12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계속 성숙시켜 가지고 알짜로 만들어서 이제 골수에서 이제 혈액으로 보내야 되는데, B12 부족하면 그 성숙시키는 작용이 안 되니까 얘가 그냥 쓸데없이 크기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덜 성숙된 상태로 가니까 얘가 제대로 자기 역할을 못하는 거죠. 혈액 검사에서는 B12를 확인하는 방법이 MCV라고 하는 세포 그 사이즈의 어떤 크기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호모시스테인이라고 해서 호모시스테인이 정상보다 너무 크다. 예를 들면 정상은 10에서 15 사이인데 얘가 15 이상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호모시스테인이 좀 높다고 볼 수 있고, 비타민 B12가 부족하다. 내지는 B6나 엽산 이 세 개가 부족한 경우에 혈액 검사에서 호모시스테인이 과다가 되고요. 호모시스테인이 과하게 많아지면 혈관벽을 계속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혈관벽이 자꾸 데미지 받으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혈관이 좁아지고 죽상동맥 경화 같은 그런 혈관성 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거죠. 혈액과 관련해서 어지럼증이 있는 경우는 철분 결핍이냐 B12 결핍이냐 생각하시고, 만약에 다 정상이다 그러면 이제 귀 안에 있는 전정신경 달팽이관의 관계가 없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콩팥 위에 있는 부신 기능이 약해져서 부신 기능 저하로 인해서 어지럼증이 올 가능성이 되게 많다. 부신 기능이 저하가 되면 만성 피로, 팔다리, 어깨, 그다음에 허리, 골반 통증이 오면서 소화가 안 되고 깊은 잠을 못 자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에너지가 자꾸 떨어지니까 이 갑상선 기능이 약하다 보니까 갑상선에 결절이 있거나, 여성들은 손발이 좀 차거나 아랫배가 좀 차거나 생리불순이 있거나 아침에 몸이 푸석푸석하거나 다크서클이 있거나 아침에 머리가 아프고 이제 이런 만성 피로와 함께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을 갖는데, 보통 어지럼증이 잘 치료 안 되는 여성분들인 경우에 생리가 안 좋고 생리전 증후군이 있고, 그다음에 정신적으로 좀 우울하시고 몸이 좀 잘 푸석푸석 부으면서 깨끗한 잠을 못 주무신다고 많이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빈혈이 있는지 확인하고 없다면 부신 기능이나 갑상선 기능이 저하됐느냐 이런 거 관련된 혈액 검사나 기타 유기산 검사, 모발 검사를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